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카메라 들고 있어서 대답을 못하시지요? 안녕들 하십니까? 아이고, 오래간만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셨는지요? 네, 다행입니다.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첫 판을 올렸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다시 돌아올 수 있었고요. 어쨌든 이 첫 판을 기념하는 뜻으로 제가 간단하게 무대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달수 역할을 맡은 문성일이고요. 저희 매설방에서 이렇게 모든 뻐꾸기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함께 이 오늘 첫 공을 올려준 배우분들의 소감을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태 역의 지훈 배우님.
아, 네. 애순이는 편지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웬일인가 봤더니 개인 정보가 유출된 애순이의 정보를 이용해서 관식이에게 편지를 보냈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다시 찾아뵙는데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렇게 겨울이 추운 겨울이 시작됐잖아요. 지금 오늘도 막 비도 오고 우박도 오고 그랬는데 추운 겨울을 저희 판과 함께 뜨겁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오늘 다시 한번 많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홍성 역할의 김아영 배우님.
네, 저는 5년 만에 지금 판을 하는 거라 40대에는 처음 판을 하는데 40대 하기엔 굉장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약간의 TMI라면 제가 진짜 오늘 너무 잘하고 싶었나 봐요. 중간쯤에 노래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 여기 볼 안에를 깨물었는데
아, 깨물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속 피맛이.
소독해야 되겠네.
<laughs> 네, 그래서 더 막 새가 날아든다를 정말 피 터지는 <laughs> 마음으로 했는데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오늘 첫날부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보셔서 알겠지만 배우들이 이렇게 녹아내리는 공연이고 우리 악사님들도 다 이렇게 힘들게 하는 공연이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저희가 뼈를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언제든 찾아와 주셔서 저희랑 함께 이렇게 소리치고 즐겁게 웃고 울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정 역할의 란주 배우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정 역할의 박란주입니다. 저는 지난 시즌 마지막 공연을 정말 <laughs> 좋지 않은 상태로 너무 아쉽게 마무리를 지어서 이번 공연만큼은 정말 건강하게 판을 완주할 수 있기를 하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비까지 왔는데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먼 곳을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끝나는 순간까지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두 역할의 우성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사두의 2조 하고 있는 김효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안 더울 줄 알았는데 겨울이라서 진짜 땀이 계속 나네요. 밖에 많이 추운 겨울이니까요. <laughs> 좀 온기가 필요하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찾아와 주십시오. 저희 매설방 늘 열려 있으니까요. 앞으로 이제 89회 남았습니다. 89회 빠짐없이 다 찾아와 주시면 큰 절을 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분이 역할의 소라 배우님.
안녕하세요. 분이 역할 하고 있는 임소라입니다. 네, 최장수 출연자가 되고 있는데, 예, 판 이번에도 힘차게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부터는 또 옆에 손잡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직장 동료 누구든 오면은 재밌을 거니까 꼭 데리고 또다시 찾아와 주시면 더 열심히 무릎 보호대 찼거든요.
판장인.
네, 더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삼바지 배우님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삼바지 최영석입니다. 아, 부담스럽게 마지막에 시켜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laughs> 오늘 오랜만에 첫 공연이라고 저희 딸이 친구랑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인사드리려고. 어디 있는지 확인할 길은 없고, 제가 처음 공연할 때 이 공연, 처음 공연할 때 그 딸이 연령 미달로 못 들어왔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제 대학생이 돼가지고 저 공연을 이렇게 찾아서 보러 올 정도로 오래 했네요.
우와. 이야.
오래, 오래 했습니다. 제가 이제 나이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제가 이제 앞으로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여러분 계속 보고 싶고요. 아까 저희가 오늘 첫 많이 준비했지만 좀 잦은 실수들이 조금씩 있었는데, 실수가, 예?
비.
아니요? 아, 몰라?
실수 비.
네, 그런 일은 없었고요. 네, 그런 일은 없었고. <laughs> 자, 아까 제가 공연 처음 딱 시작하고 있는데 제가 계속 비실비실 웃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너무 행복한, 예, 오랜만에 공연을 다시 시작해서 너무 행복해가지고 저 혼자 막 웃고 있더라고요. 무슨 약 먹은 사람처럼. <laughs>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오늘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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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만나고 싶습니다. 자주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판 3월 8일까지 이 동덕여대 코튼홀에서 쭉 이어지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뻐꾸기 분들이 항상 무탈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오늘 이 첫 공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공연은 또 현대감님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도 윤대감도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